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미중 무역 협상과 관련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한국에서 만날 예정이라며 우리가 협상에서 잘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는 관세가 없었다면 일본, 한국, 유럽과의 합의도 불가능했을 것이라며 관세 정책의 정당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중국의 희토류 통제에 대응해 11월 1일부터 중국산 제품에 최대 100%의 추가 관세를 예고해 부담은 최대 157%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시 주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공정한 합의를 원한다며 관세는 국가 안보이자 국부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을 대표해 훌륭히 협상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이 캄보디아 사태와 관련해 유죄 판결과 별개로 범죄 수익을 몰수하는 독립몰수제 입법을 국회에 요청했습니다. 그는 제2, 제3의 캄보디아 사태를 막고 초국가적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정 장관은 현행 제도에선 유죄 판결이 있어야 범죄 수익을 환수할 수 있어 피해자 구제가 지연된다며 범죄자가 해외로 도피하면 몰수가 어렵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불법성이 입증된 수익은 유죄와 무관하게 몰수해야 한다며 국회가 조속히 제도를 마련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순직해병 특검팀이 수사 종료 한 달여를 앞두고 핵심 피의자 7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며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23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수사 외압 의혹 핵심 5명과 해병대원 순직사건 관련 2명에 대한 영장심사가 동시에 열립니다. 110일간의 특검 수사가 성과를 입증받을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특검은 고위공직자들이 해병대 수사단에 외압을 행사한 정황과 조직적 은폐 시도를 집중 추궁하며 증거인멸 가능성과 범죄 중대성을 강조할 계획입니다.